띵띵띵띵띵띵띵띵띵. 어, 여보세요? 어, 오빠 뭐해? 아, 나 자기 전에 오빠 보고 싶어서 전화 걸었지. 아, 그래? 난 오빠 생각했는데. 오빠는 아니었구나. 응. 나 진짜 삐진 거 아니야. 귀여워. 아, 그래? 음, 너무 귀엽다. 오빠 너무 잘생겼잖아. 완전 내 남자 완전 완전 잘생겼어. 오빠가 제일 짱이야. 오빠, 사랑해. 자, 여러분들 연애를 하고 싶습니까? 그러면 지금 바로 안생겨 구독 뇽뇽. 연애에 대한 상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연애, 아, 연애하고 싶다면 안생겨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See you. 오빠 안생겨에서 봐. 기다리고 있을게.